노후 자금 대비로 얼마면 될까요? 개인별로 다 다르겠지만 신한은행 미래설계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후 노후자금 매월 생활비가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미만이라는 답변이 51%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고, 그 다음으로 300만 원 이상, 400만 원 미만 순이었습니다. 적정 노후자금으로는 총 5억 원에서 10억 원 미만이 가장 많았고 3억에서 5억 원 미만, 10억 원 이상 등의 순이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신가요? 은퇴 후 소득 발생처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 이 대표적인 3층 연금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국민연금이 84%, 퇴직연금이 72%, 개인연금이 57% 순이었습니다. 노후 생활비로 연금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이것만 믿으면 안 되겠죠. 개인형 퇴직연금, IRP, ISA, 연금저축 등 개인의 노후자금을 대비하는 추천 상품들인데요. 노후를 대비하는 방법과 금융상품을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한 더 많은 영상들을 만나보세요.